안녕하세요, 상주남입니다. 저는 상을 주고 받는 앱을 만드는 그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그 과정 속에서의 이야기들을 말로 풀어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는 긴 스토리를 말하는 능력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말로 풀어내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고, 떠오르는 스토리텔링 방법은 총 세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웹툰, 애니메이션 같은 사진, 그림으로 나타내는 거였고, 두 번째는 드라마, 다큐 같은 동영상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게임이었습니다. 첫 번째 웹툰, 애니메이션과 같은 사진, 그림으로 하기엔 제가 그림을 너무 못 그려서 안 되고 에이아이로 그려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두 번째는 드라마, 다큐 같은 동영상의 방법은 일부 가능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내가 만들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초기 개발 시간이 필요한 단점이 있지만 한번 개발해 놓으면 사람들에게 가장 직관적으로 와닿을 수 있겠다 생각하게 됐습니다. 첫 개발이 힘들지만 개발해 놓으면 다양한 상황들을 빠르게 구현할 수 있겠다 생각도 들었어요. 그냥 말로 디자이너분과 카페에 가서 디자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라고 말로 하는 것보단 게임 캐릭터로 보여드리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은 제작 과정을 촬영하면 되고, 게임은 제가 지금 개발을 했고 만들어진 게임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세계관은 현실 세계와 이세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 세계는 현실 세계와 다른 세계라는 뜻인데, 현실 세계에서는 제 현실의 몸이 직접 행동한 부분에 대해서 표현을 합니다. 이 세계에서는 학습과 구현에 대해서 실행하고 경험치를 얻는 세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시작점인 제 방입니다. 책상부터 책장, 옷걸이, 컴퓨터, 책 등을 배치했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이후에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집 앞이고 여기서 갈 수 있는 길은 두 가지입니다. 위쪽으로 가는 길과 왼쪽으로 가는 길이고요. 위쪽으로 가는 길은 이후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뭐 상남자라면 누구나 하나쯤은 마당에 가지고 있는 탱크를 타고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네로 나가볼게요. 네, 여기는 저희 동네입니다. 편의점부터 버스 정류장, 식당, 헬스장, 지하철, 천과 공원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좌측 상단 시계 모양 뒤에 숫자는 제가 총 일한 시간을 나타냅니다. 이 큰 건물은 주민센터입니다. 여기는 가정집들을 만들어놨고, 여기는 식당입니다. 여기는 헬스장입니다. 여기서 운동을 하면 이제 몇 시간을 했는지 묻습니다. 그럼 여기서 몇 시간을 했는지 지정을 하면 됩니다. 이걸 아이템 창에서 쉽게 볼 수 있어요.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내가 총 몇 시간을 운동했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네, 지하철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탱크를 타고. 여기는 시내입니다. 제가 앱 서비스를 만들면서 필요한 장소들을 만들었어요. 문화를 조금 체험하는 곳부터 식당, 뭐 맥주집, 노래방 등이 있습니다. 조금 더 내려가면 카페와 피씨방이 있어요. 예를 들어 말로만 한다면 디자이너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카페에서 이런 작업이 가능한지 물어봤습니다 라고 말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만나는 과정도 비주얼적으로 보여주는 게 시청하시는 분들이 더 재밌고 인지하기 쉽고 와닿을 거라 생각했어요. 어떤 작업을 해서 경험치를 얻는지에 대한 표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세계로 이동했습니다. 경험치는 각 작업별 몬스터들을 쓰러뜨리면 얻을 수 있습니다. 각각의 던전에서 군단들은 총 세 가지로 분류를 해놓았는데 스터디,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반영입니다. 이번에 할 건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여기서 어떤 작업을 할지 선택하고 공격을 합니다. 이 중간에 제가 직접 어떤 것들을 했는지 실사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영상이 끝나면 몬스터를 마무리합니다. 경험치를 얻고 레벨업을 했습니다. 같이 디자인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제 레벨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여러가지 스탯이 올랐습니다. 새로운 스킬도 얻었고요. 제가 성장한 모습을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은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때 행복을 느낍니다. 그걸 비주얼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게 게임의 장점이죠. 이렇게 몇 시간을 했는지 지정을 합니다. 지정하면 메뉴에서 아이템 수량으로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총 몇 시간을 투자했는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던전들도 보면서 어떤 세부 작업들이 나뉘어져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기획 아이디어 던전입니다. 기획과 아이디어 던전에서는 기획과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은 아까 보셨고 개발 던전으로 가볼게요. 개발 던전에서는 프론트, 백, 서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엔 브랜딩 마케팅 던전으로 가보겠습니다. 브랜딩 마케팅 던전에서는 브랜딩과 마케팅이 있습니다. 이번엔 기타 작업 던전으로 가볼게요. 기타 던전에서는 사무, 만남, 활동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이제 보스 던전으로 가볼게요. 보스 던전은 제가 레벨업을 하면 숫자만 높아지잖아요. 실제로 얼마나 강해졌는지를 테스트할 곳이 필요할 것 같아서 만들었고, 확실히 내가 얼마만큼 강해졌는지를 몸소 느낄 수 있습니다. 총 네 마리의 보스가 있고 차례차례 강한 몬스터들이에요. 보스 일이랑 전투를 해볼게요. 지금 레벨 사 가지고는 택도 없겠죠? 레벨이 높아지면 깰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이렇게 일과를 마치고 가야 할 곳은 경험치의 땅입니다. 얻은 경험치를 가지고 현실 세계에 있는 재개발의 땅을 발전시킵니다. 여기서 경험치를 주입합니다. 재개발의 땅으로 이동이 되고 현재는 무척 휑한데 한 칸이 반짝거리죠. 이렇게 한 칸이 발전되었습니다. 전체가 발전하면 어떤 모습일지 보여드릴게요.
완성된 모습입니다. 땅이 모두 잔디로 바뀌어져 있고 건물도 들어서 있습니다. 이 건물이 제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미소와 웃음을 전파시킬 수 있는 장치입니다. 이걸 통해 진행률을 쉽게 알 수 있겠죠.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 같이 들어와 버렸네. 이럴 때를 대비해서 제가 아이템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하루의 과정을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현실 세계에 대해서 다 설명드렸고 아직 보여드리지 못한 이 세계의 부분을 설명드릴게요. 이쪽 워프로 가면 이 세계로 갈 수 있습니다. 이 세계의 제 방으로 이동했습니다. 딱 봐도 현실 세계와 다른 디자인이죠. 나가면 세 가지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위쪽은 아까 가봤죠? 아래쪽은 아까 보셨던 던전 가는 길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귀인분들의 마을로 갈 수 있습니다. 귀인분들의 마을입니다. 혼자서 성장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사람들이 미소와 웃음을 꽃피울 수 있는 이 앱 서비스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함을 잊지 않고자 만든 곳이고요. 가장 중요하기에 가장 크게 만들었습니다. 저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들의 캐릭터를 만들어서 하고 싶은 말씀도 추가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팁 한마디와 노하우, 그리고 다른 시점에서 보는 시각이 저에게 너무 큰 힘이 됩니다. 큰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자각까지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귀인들의 마을은 다른 분들도 접속할 수 있게끔 추후에 웹으로 올려놓겠습니다. 게임 전체를 올리려니까 몇 기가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게임을 통해서 보시는 분들에게 저의 직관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얼마만큼 진행됐고 성장했는지에 대한 현황을 쉽게 알 수 있도록 스토리텔링을 하기 위해 만든 게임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모닝콜 멘트는 예전에 제 친구가 세 시간 자고 일어나서 출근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그럼 내가 모닝콜 해줄까? 라고 하니까 하는 <laughs> 얘기가 싫다. 난 러브콜 아니면 안 받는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만드는 중에 그 에피소드가 떠올라서 게임에 녹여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